안녕하세요, 하빈입니다. 오늘은 대구 웃기바 회원들과 진안에 순두부 먹으러 갑니다. 자, 함께 가입시다. 이거는 김천 부항댐인데 저쪽 앞에 보이는 저 타워가 짚라인 타워라고요. 옛날에 저 집사람하고 같이 한번 타봤는데 생각보다 뭐 탈만합디다. 요 앞에 보이는 저 석굴이 나제통문이라 하는데 옛날에는 그 신라하고 백제하고 어, 국경을 이뤘던 뭐 그런 지역이기도 합니다. 요 오토바이 잠깐 세워가 담배 한 대 피우고 갑니다. 야, 여기가 용담댐인데 지금 열한 시가 넘었는데도 저 벌써 야, 물 한 개 봐라. 야, 반대로 해라.
아, 맞네.
볼트를. 등시가.
아니라 그냥 타이 하나 줄까요?
가다 보이기네 <laughs> 번호판 봉인 볼트가 어제 날라가쁘고 없네요. 그래 이제 봉인 볼트 끼우고 있습니다. 아니, 그거 봉인 볼트네. 번호판 봉인 볼트 다 쫄아가 순두부 먹으러 갑니다. 야, 이거 뭐 얼마나 맛있길래 가는지 네 기대됩니다. 가봅시다.
아, 여기가
다 왔습니다. <laughs> 여기가 그 전북 완주에 삼 대째 내려오는 순두부 맛집 이렇게 해가 왔는데 여 사장님 부탁을 받고 내가 유료광고 촬영 중입니다.
아, 이게 저 왼쪽 자리가 먼저 생길 거예요.
거짓말입니다. <laughs> 이야, 여 뭐 두부 탕수육 비주얼 안 봐라. 이야, 작살난다 작살나. 이런 거 어디서 봤어요? 이야, 멋지다. 순두부 맛도 이야 끝내주네요. 이거는 진짜 거짓말 아닙니다. 이거는 참말 참말. 메타세콰이어 길이라 해가 왔는데 사람들 여 뭐 똥폼 잡고 마카 난리 납니다. 난리 나. 한번 보이소.
산 찍으러 가네요.
오늘도 욕하고 잘 놀다가 집에 들어갑니다. 나름대로 안전하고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. 다음에 또 봅시다. 빠이빠이.